한화손해보험은 지난 27일 서울시 소방재난본부와 안전한 도시 만들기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한화손해보험이 진행하고 있는 Safe Together 캠페인의 일환으로 민관 협력을 통해 보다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기획된 프로그램인데요. 한화손해보험 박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전한 도시 만들기 업무협약식에는 한화손해보험 박윤식 대표이사와 서울시 소방재난본부 권순경 본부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했으며, 안전문화 정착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윤식 대표이사는 오늘의 협약이 밑거름이 되어 사회 안전망 구축의 모범 사례가 되고, 국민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를 위해 한화손해보험은 자발적인 의사를 가진 임직원과 설계사들을 재난봉사단으로 구성해 재난사고 발생 시 각종 지원활동을 진행하고, 각 지역별 보상 전문가와 법률 전문가 등의 봉사단도 별도의 안내와 상담을 펼칠 계획입니다. 또한 지역단별로 설계사를 FP Hometown 안전지킴이로 위촉하고, 기본 안전교육을 실시해 위험사항 발견 시 초동대처 활동을 하는 등 다양한 종합안전교육과 체험활동을 벌일 예정입니다. 한화금융네트워크 한화손해보험 박진영입니다.